거절없이 내 상품이 완전 자동으로 팔리는 획기적인 마케팅 노하우 대공개. 오늘 강의는 자본이 열악한 기업이 저비용으로 자사의 상품을 완전 자동으로 거래되는 획기적인, 혁명적인 방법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상공인 마케팅연구소 곽권표입니다. 일 강에서 구 강까지 강의는 결국 오늘의 내용을 강의하기 위해 만든 영상입니다. 유튜브 플랫폼을 활용해서 내 상품과 서비스가 자동으로 팔리게 되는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게 되면 전반적인 내용은 이해를 하시게 될 것입니다. 약간의 노력만 하면 누구나 이 자동거래 시스템을 활용하여 영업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거래가 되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마케팅을 배워도 매출이 안정적이지 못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출을 올리기 위해 마케팅 노하우를 찾습니다. 둘째, 마케팅의 단편적인 노하우에 의존합니다. 셋째, 전체적인 시스템을 모릅니다. 넷째, 마케팅 자동 시스템 구축 실패, 다시 마케팅 노하우 찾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소기업 소상공인의 마케팅을 자동차로 비유하자면 차를 만들어 가는 과정입니다. 즉 신규 유입과 구매, 다시 구매의 구매 동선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위험한 것은 한 회사의 경영자가 자사의 문제점이 무엇인지조차 파악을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내 상품이 거절없이 팔리게 만드는 획기적인 비결 시작합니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일 강에서 고객과 프로세스에 대해 배운 적이 있습니다. 잠재 고객이 문제를 인지하고 구입하기까지의 단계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소비자가 제품을 구매하는 출발점은 소비자의 구매 문제 또는 욕구의 인식입니다. 자신이 처해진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을 위해 유튜브를 시청합니다. 이 부분이 인지단계입니다. 인지단계에서는 우리가 사 강에서 포지셔닝이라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다음 관심을 가지고 문제 해결을 위해 랜딩 페이지 접속하는 단계입니다. 랜딩 페이지에 자신의 정보를 남긴 고객이 바로 가망 고객입니다. 아직 고객이 되기 전입니다.
관심과 고려 단계에서 고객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교육을 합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랜딩 페이지에 자신의 디비를 남기면 그 디비를 통해 지속적 해결책 제시합니다. 판매자가 미리 만들어 놓은 랜딩 페이지의 시나리오를 이십일 일 동안 삼 번의 자동 문자를 통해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이때 가망 고객은 자신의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는 충분한 정보를 자동 문자로 제공받습니다. 충분히 설득된 상황에 드디어 세일즈 페이지로 구매를 유도하게 됩니다. 판매로 이어지기 전에 충분한 신뢰가 형성이 되어 구매 권유의 저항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남녀가 만나자마자 결혼합시다 가 아니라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동안의 관계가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구매 유도했을 때 구매를 하기 위해 마음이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구 강의 유튜브 세일즈 시나리오를 따라 세일즈 페이지를 구성을 해서 구매를 유도해야겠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랜딩 페이지에 접속해야 하는 이유는 구매 전환율을 높이기 위함입니다. 보통의 경우 구매 전환율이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에 머물지만 이 방법은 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하는 방법입니다. 이로써 구매 전환율을 높이는 시나리오가 완성됩니다. 유튜브 광고를 함과 동시에 자동으로 가망 고객이 유입되고 고객이 되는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사 강, 오 강, 육 강에서 말씀드린 지역차별화, 상품 차별화는 비용을 줄이면서 경쟁사 압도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마케팅은 자동 시스템입니다. 가망 고객을 찾고 구매로 전환시키며 구매 고객을 유지시키는 일입니다. 신규 유입, 구매 전환율, 기존 고객 비율이 수치로 표시되어야 하겠습니다. 각 요소 수치를 파악, 곱해서 결과를 도출해야 하며 가장 약한 부분을 지속적 개선해야 합니다. 신규 유입 천 명 구매 전환율 오 퍼센트 매출은 오백만 원과 같이 정확한 수치가 나와야 취약한 부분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회사의 시스템으로 도입을 하게 되면 회사 매출은 자동 발생됩니다. 이 영상은 잠시 후 끝이 납니다. 계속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스템은 오너가 굳이 회사 업무에 매달리지 않아도 해외여행을 다녀와도 회사는 자동으로 운영된다는 사실입니다. 자사의 상품을 거절없이 판매하는 시스템이 주는 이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회사의 고객 흐름 한눈에 파악. 둘째, 오너가 없어도 저절로 회사 운영. 셋째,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매출. 넷째, 경쟁사 빨리 효과를 올릴 수 있습니다.
즉, 부분적인 마케팅의 노하우가 아니라 회사의 약점을 찾고 해결을 위한 해결책이 파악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고객은 잠재고객, 가망고객, 구매고객, 고정고객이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으로 잠재고객에게 그들의 고민이 해결될 내용으로 광고를 냅니다. 그럼 잠재고객은 영상의 내용을 시청하고 관심을 가지며 랜딩 페이지에 고객 디비를 남깁니다. 그럼 랜딩 페이지에 남겨진 고객이 가망 고객입니다. 그 고객을 대상으로 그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이십일 일 동안 삼 번의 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리하여 적절한 시기에 세일즈 페이지로 판매를 개시합니다. 이 전체 과정에서 요소마다 중요한 것들을 나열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인지 단계인 유튜브에서 상품을 곧바로 판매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청자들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요소로 관심을 끌어야 합니다. 이때는 상품 자체가 아니라 상품으로 인해 얻어지는 이익을 기반으로 카피라이팅으로 오프닝해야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시청하고 흥미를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연락처 남길 랜딩 페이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남겨진 연락처를 통해 판매자가 문제가 해결될 소책자를 문자 전송할 스텝 문자 기능이 필요합니다. 이십일 일 동안 삼 번이 문제가 해결될 문자가 가망고객에게 자동으로 문자가 전송됩니다. 그러면 가망고객은 판매자를 신뢰하게 됩니다. 구매할 욕구가 생기며 구매로 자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로써 유튜브 광고를 하게 되면 회사 매출은 이 시스템에 의해서 자동으로 매출이 올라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경영자는 시간과 돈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신규 유입 구매 전환율 고정고객 이 수치로 표현되기 때문에 지속적 개선으로 인해 회사는 더욱 성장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정말 획기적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경영자는 고객을 대하는 자세가 부모가 자식을 대하는 태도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케팅은 자동으로 판매가 이루어지는 시스템이며 마케팅은 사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과제를 풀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여러분의 회사는 신규 유입, 구매 전환율, 기존 고객 중 어떤 부분이 취약하신가요? 그럼 취약한 부분 개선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여기에 해당되는 답을 댓글에 한번 달아보시기 바랍니다. 일 강부터 구 강까지 모두 시청한 분은 답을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유튜브 direct response 마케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통해 자사의 경쟁력을 높이는 계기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